거리 구할 때는 앞에서 뭐 뒤에도 빼도 되지만 예, 뭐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이거 문제 난이도로 보라는 거예요?
X의 차에 대한 제곱에 다시 y좌표의 차에 대한 제곱, 그 둘을 더하고 다시 어떻게 하고 있다?
네.
루트. 차니까 뒤에서 앞에 거 빼는 걸 좀 좋아라 해.
음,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서도 3분의 AB니까 10에서 4를 뺀 거에 제곱 더하기 1 빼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5에 대한 제곱에 루트. 근데 그것은 2 루트 BC A-10에 대한 제곱 더하기 4 빼기 1에 대한 제곱. 그 루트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돼? 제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제곱하면은 얘가 어차피 6이지?
네.
계산하면 6의 제곱 36에 얘도 또 6의 제곱이니까 36 되겠지?
네. 네.
이것만 남을 거고 루트는 없어질 거야. 제곱을 하니까.
네.
그 다음에 얘는 좀 조심해야 할 게 얘는 2 곱하기 얘거든?
네.
그럼 얘한테 제곱을 하라고 하면 2도 제곱, 얘도 제곱이잖아.
네.
그럼 2를 제곱하면 얼마 돼야 돼?
4요.
4. 그렇지. 그 다음에 얘를 보면 중괄호
비상금도 생각 중.
a의 제곱 마이너스 20a 플러스 100.
네.
4 빼기는 3이지. 3의 제곱은 9.
9.
그치. 중괄호까지 갈 필요 없고 소괄호 해도 되겠네. 요렇게.
음,
그럼 얘 같은 경우 정리하면은 72가 같다. 4a 제곱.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차피 얘가 72가 나올 거라고 했잖아.
네.
그럼 먼저 약분해. 그럼 18 나오잖아.
네.
그 다음에 얘가 a제곱 마이너스 20a 플러스 109가 같다. 맞아?
네.
그럼 이거 좌변으로 넘기면, 우변 넘기면 a제곱 마이너스 20a 플러스 91은 이꼴 0. 자, 91은 13 곱하기 7이지. 마마.
네.
AA. A 마이너스 13. A 마이너스 7은 이꼴 0. 그럼 이제 A가 될 수 있는 값은 7이거나 또는 얼마? 14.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값은 얼마? 7 또는 13.
그게 답이에요.
모든 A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그래서 문제